할렐루야. 오늘은 금요일 저녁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 9장 21절부터 26절까지 있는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러뜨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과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돌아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심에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건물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사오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부흥회를 이끌고 가고 있는 역사를 쭉 계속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같은 본문을, 비슷한 본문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우리가 읽고 또 살펴보고 있습니다. 광야를 지나고 거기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또 먹고 물을 마시게 하시고 십계명과 율법을 주셔서 나라를 이끌 수 있는 그런 기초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40년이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고 거기에서 살다가 또 일어난 일에 대한 내용까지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셨으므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러뜨지 아니하였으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40년 동안을 방황을 했는데 40년 동안 있게 하셨던 이유에 대해서 신명기 8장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여호와께서 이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그의 계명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니라. 너도 먹지 못하였고 너희 열조도 알지 못하였던 만나를 먹게 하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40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러뜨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이스라엘의 광야 40년의 역사를 모세가 다 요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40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은 낮추시며 시험하사 계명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하려 하심이라. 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우리가 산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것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도록 훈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셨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광야의 길을 걷고 있다고 한다면 이 광야의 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지 또 시험하시기 위함이시기도 하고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시기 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이런 길을 걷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배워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나를 단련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서 정금같이 나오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욥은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가면서 욥기 23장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앞으로 보아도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시고 내가 우로 돌아도 하나님이 보이지 아니하시고 내가 좌편으로 돌아도 하나님이 보이지 아니하시는구나. 그가 깊은 고통 가운데 빠져 있지요. 갑자기 많은 강도들이 나타나서 욥에 가지고 있던 양과 염소와 낙타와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렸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 소식이 이해되기도 전에 또 다른 소식이 왔는데 자녀들이 다 같이 몰려 있었던 집에서 서까래가 바람이 불고 서까래가 무너져서 자녀들이 한 번에 다 죽어버렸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것도 고통스러운데 온몸에 욕창이 일어나서 기와장으로 몸을 긁으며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와 함께 있으면서 위로해 줘야 될 아내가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하면서 그를 떠나가 버리게 됩니다. 모든 인간이 당할 수 있는 물질적인 환난, 육체적인 환난, 관계의 환난, 가족과 자녀의 환난, 모든 것을 한꺼번에 다 경험한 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나님을 앞을 바라보고 왼편을 바라보고 우편을 바라보고 모든 것을 해보았지만 하나님은 아무것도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침묵하시고 인생에 도저히 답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때였습니다. 그러나 욥은 거기에 머물지 아니하고 다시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죠. 오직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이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가 스스로 다시 자신에게 다짐하게 됩니다. 이 모든 환난을 지나고 난 이후에 내가 오히려 정금같이 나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절망하여서 포기한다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풀무불에 단련되어진 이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오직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여전히 하나님을 붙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있으면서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이후에 내가 정금같이 흔들리지 아니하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오리라고 그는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인생에 풀리지 않는 광야의 길을 걸어가지만 우리가 스스로 다짐해야 될 것은 이제는 더 이상 희망이 없고 꿈이 없어서 포기해야 되겠다고 말하기 전에 내가 정금같이 주님 앞에 다시 나아가리라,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 앞에 길이 보이지 아니하고 광야의 길을 걸어가지만 히브리서에도 말하기를 너희 담대함을 잃지 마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만일 우리가 뒤로 물러가면 하나님께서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리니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할 수 있는 이때는 물론 영혼의 구원이라는 게 아니라 모든 상황에서부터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말이 되겠죠. 우리는 구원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의 주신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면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빠져들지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우리에게 일어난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 앞에 있는 100만 대군이 우리 앞에 진친다 할지라도 아사왕이 기도한 것처럼 여호와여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도울 이는 주밖에 없사오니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고 주의 크신 이름을 의탁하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라고 그가 고백하였던 것처럼 그가 100만 대군을 앞에 놓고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고 앞에 있는 100만 대군이 서로 싸우게 만들므로 말미암아서 스스로 자멸하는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소망을 주시고 위로와 희망과 새로운 꿈을 주시는 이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일어나서 나아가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도 골리앗을 앞에 두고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벌벌 떨고 있을 때 골리앗을 앞에 놔놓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내가 오늘날 너를 쳐서 블레셋 군대의 시체로 너를 쳐서 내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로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어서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하겠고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하겠고 또 이 백성들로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리라. 구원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구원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를 오늘 내 손에 붙이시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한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리고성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큰 여리고성 우리 힘으로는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오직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상황, 절망할 것 같은 상황들, 도저히 길이 보이지 않는 상황들, 어려워서 낙심하고 더 이상 소망을 가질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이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어설 힘과 용기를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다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일을 우리가 계속해서 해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길을 열어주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 또 어떤 문제를 할지라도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여시고 그 길을 걸어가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게 될 것입니다. 팬데믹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광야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광야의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가 절망하라고 하나님께서 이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의 길을 걸어가면서 불평불만을 했지요. 사실은 불평불만할 수 있는 환경이지 않겠습니까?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고 누릴 것도 없고 미래도 보이지 아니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다 보니 사람들이 불평불만하고 힘들어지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판만 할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불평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 대해서 진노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광야길을 지나가면서 불평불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힘을 주시면 우리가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붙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토론토 에버그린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길이 보이지 않는 그런 길이지만 하나님 이 믿음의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의 동역자들을 하나님이 붙여주시고 같이 기도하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한 사람이라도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교회가 교회 될 수 있게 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믿음의 기도를 우리가 계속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낙심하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던 그런 모습들을 다시 한번 회개하면서 기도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실 능력과 또 길이 없는 곳에서 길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일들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 모두가 다 승리할 수 있는 길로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 같이 음악 같이 들으면서 시간 계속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 팬데믹을 이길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이 시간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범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